한 번쯤은 쓸 수 있지 않을까요?
그거 아동학대 아닙니까?
아, 겸사겸사 좋은 것 같고요.
겸사겸사 좋다고요?
네, 네.
아니, 나 진짜 이걸 왜 내가 설득을 하고 있어.
살면서. <laughs>
아니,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와, 이거는 너무 굉장한데요?
눈에 광기가 있어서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M.
에디터 B입니다.
오늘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권피가 자리에 앉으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앉았는데요. 오늘 뭐예요?
오늘은 두 분을 크로마키 앞에 모신 이유가 있어요. 이상형 월드컵 아시죠?
알죠, 알죠, 알죠.
이상형 월드컵을 해볼 건데 약간 좀 쓸없템과도 연관이 돼 있어요.
네?
약간 두 분이 그 쓸데없음이라는 기준이 좀 많이 다르시잖아요.
완전 다르죠. 진짜 극과 극이에요.
다르죠.
전 쓸데없는 걸 싫어합니다.
저는 쓸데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그럼에도 약간 두 분이 마음이 맞을 때가 있을까 이게 좀 궁금해가지고
없죠, 없죠.
왜 그런 걸 도전하려고 하시는 거죠?
<laughs> 저희는 마음이 맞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벌써 화나네. 네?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쓸데없는 발명품 월드컵이에요.
네? 쓸데없는 걸 왜 발명하죠?
명제 자체가 동의되지 않는다 생각됩니다. 쓸데없는 발명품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니. 난 아까 명제 자체가 동의하지 않는다 그랬을 때, 아, 드디어 석준이가 정신을 차렸구나. 쓸데없는 건 발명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쓸데없는 것은 없다.
이 중에 진짜 이건 쓸데없다 그런 걸 이제 뽑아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서로의 의견이 갈리실 수가 있잖아요.
네.
서로를 뭐 논리적인 이유로 설득을 하시든지 원만한 합의를 하셔가지고 <laughs> 통일을 해주세요.
아,
설득시키면 되는 거네?
네.
자신 있어요.
<laughs>
잠깐만요. 착용하는 모기장은 이제 잘 때 이거를 손과 발과 이런 것들을 다 나눠가지고 섹션을 나눠서 모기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거고, 바지가 젖지 않는 튜브는 내가 혹시 몰라서 정장을 입고 지금 물에 들어갈 때 상체는 젖지만 바지까지는 젖지 않는.
네. 네네. 네. 어, 네. 지금 당장 물에 들어가고 싶다거나, 뭐 그럴 수 있죠. 네.
일단 여러분, 물놀이를 간다는 건 젖을 준비를 하고 간다는 건데 굳이 바지를 젖지 않는 튜브가 필요.
네. 음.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이 정장을 입고 이 신문을 보는 자세가 굉장히 저를 빡치게 해요.
<laughs> 제가 일단 사고 싶은 거는 바지가 젖지 않은 튜브인데, <laughs> 일단 착용하는 모기장은 저렇게 모기장을 착용하는 것보다 너무 번거로워요.
이거 왜 사고 싶어?
배를 깔 수도 있잖아요. 그럼 배는 모기 물릴 수도 있고, 저는 좀 이거는 사진 않을 것 같고 그냥 모기장을 설치를 하죠, 차라리.
그치?
근데 바지가 젖지 않은 튜브는 아, 이거는 너무 굉장한데요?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에 가서 지나가다가 그냥 발만 담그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근데 양말을 벗고 막 그런 것보다 그냥 저걸 한 딱 입으면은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네네. 석준이 말을 들어보니까 또 이게 약간 모기장이 더 불편할 것 같기는 하다.
네.
착용하는 모기장이 더 쓸데없다.
네.
하나는 아기 청소옷과 음료수 거치대. 이거는 그건 것 같다. 앞주머니에다 끼워가지고 음료수를 끼우고 먹을 수 있는 거고. 야, 그리고 아기 청소옷 이거 아동학대 아닙니까?
주머니에. 아.
내가 그것까진 봤거든. 슬리퍼인데 여기 밑에 이렇게 똑같이 청소할 수 있는 솔을 갈아서 이렇게 다니면서 청소할 수 있게 한 건 봤는데
네. 네. 아동한테 일부러 시키지 않는 거잖아요. 뭐 지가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하는 거니까.
겸사겸사 좋은 것 같고요.
겸사겸사 좋다고요?
네, 네.
저는 지금 음료수 거치대가 약간 끌리고 있어요.
아, 저는 한 가지 좀 거슬리는 게 이게 야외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있는 장소에서 저걸 과연 내가 쓸 수 있을까?
네? 네. 아니, 너는 지금 이거 사람들 있는 장소에서 애한테 이거 입히는 순간 바로 아동학대 신고 들어갑니다.
쓸모없는 거 음료수 거치대.
아, 저는 아기 청소 옷이요.
그리고 아기 청소 너무 좋아요.
너무 보기 안 좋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아이한테 너무 미안한 감정이 들 것 같고 음료수 거치대는 남한테 미안한 감정을 들진 않잖아요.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쓸모의 관점에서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아기 청소 옷이 과연 쓸모가 없는가?
이게 아기로 청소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지금?
아, 네, 로봇 청소기처럼.
<laughs> 지금 아기를 로봇 청소기랑 비교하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인류애적인 관점에서.
아, 네네.
그러면 저는 아기 청소 옷을 더 쓸데없는 것으로. 어?
시간 절약 매니큐어, 졸음 방지 지지대.
이거 뭐? <laughs> 아, 뭐 이게 시간주랑 매니큐어는 여기다 매니큐어를 넣어서 이게 한꺼번에 뚝뚝뚝 떨어지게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졸음 방지 거치대는 이게 삼각대 같은 건데 여기에 U자 모양의 그 턱받침대가 있어서 지하철 같은데 자꾸 고개가 떨어질 때 여기다 이렇게 대고.
아, 네. 아, 아.
이거 누가 이런 걸 발명하는 거예요, 진짜.
근데 졸음 방지 지지대는 비슷한 류의 아이템들을 좀 봤거든요. 선 상태에서 지지할 수 있는 거고 앉아있는 상태에서 목 뒤를 지지하는 그런 아이템도 있어요.
저는 지금 여러분, 저는 석준이를 바로 옆에서 보잖아요. 눈에 광기가 있어서 너무 무서워요.
<laughs> 그래서 네,
얘는 실제로 졸음을 방지하진 못하지만 고개가 떨어지는 건 막을 수 있거든?
네, 네.
근데 매니큐어는 이건 잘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지구한테 진짜 못할 짓이다. 플라스틱 낭비다.
그니까요. 이게 네, 의견이 일치했네요.
그래서 이거는
네. 신발용 우산. <laughs> 숟가락 칫솔?
아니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신발용 우산은 심지어 이 신발이랑 세트여야 돼.
신발용 우산은 너무 쓸데없네요. 근데 이게 보호해주지 못해요. 왜냐하면 비가 떨어지면은 바닥을 찍고 튀는 것들 옆이 많이 베리는데, 근데 얘는 그거를 보호가 전혀 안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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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손가락 칫솔 너무 유용해 보이지 않니? 강아지, 고양이 이빨 닦아주는 게 너무 유용할 것 같아. 이거 괜찮은데요?
아, 네.
그래서 신발용 우산울이 더 쓸데없다.
<laughs>
신발한테 자꾸 무슨 짓을 하는 걸까? 일단 첫 번째는 사다리가 필요 없는 신발이라고 해서 신발 밑에 사다리 삼각대가 붙어 제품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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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머리 흘러내림 방지인데?
제가 지금 또 앞머리를 잘랐잖아요. 근데 이게 먹을 때마다 너무 거슬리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 약간 옷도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사다리가 필요 없는 신발은 사다리를 보통 이게 설치를 한 다음에 올라가서 작업을 하잖아요.
네?
근데 위치 조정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내려와서 다시 옮기고 하면 귀찮잖아요.
네?
그러니까 위에 있는 상태에서 조금씩 이동해서 하면은, 네, 그러면 그럴 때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내 발로 이렇게 움직인다?
둘 다 유용해 보이는데?
어디가 이게 둘 다 유용해 보여요. 훨씬 더 좋은 제품들이 있는데.
네, 저는 머리 흘러내림 방지 밴드요.
그치? 머리띠 해도 되고.
그쵸, 머리띠를 하거나 하면 되는 거라서.
굳이 우리가 이걸 먹기 위해서, 이걸 위해서 목도리 도마뱀이 될 필요가 있을까?
그쵸, 그리고 네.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넣을, 자, 만능 수납 넥타이, 넥타이 뒤에 온갖 걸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있고요.
<laughs> 아.
그리고 알람 헤드셋.
어? 짱인데요?
아, 이게 왜 짱이야?
알람 헤드셋?
너 이거 지하철 하고 다닐 수 있겠어?
만약에 이거 지하철에서 아니어도 새벽 2시까지 일을 하고 4시에 일어나야 된다. 그런 상황에서 내가 꼭 깨야 된다. 그러면 이거를 한 상태로 잠을 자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여러분, 알람 시계를 그냥 쓰세요.
좀 더, 네.
하지만 만능 수납 넥타이는 직장인들이 여기다가 명함을 수납할 수 있다?
네.
그러면은 이예민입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멋있을 것 같지 않아?
저도 반론을 한번 해볼게요. 이 넥타이가 일단 너무 넓어요. 너무 옛날 스타일이라서 여기서는 많이 들어가는데 요즘의 스탠드로 따져보면은 좁기 때문에 <laughs> 한 번쯤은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알람 헤드셋은 참 패셔너블하다. 진짜 무슨 이거를. 아니, 나 진짜 이걸 왜 내가 설득을 하고 있어.
살면서? <laughs> 저는 알람 헤드셋이요. 네.
네, 감사해요. 진짜.
<laughs>
하나는 사방팔방 카메라고요. 휴대용.
용 횡단보도.
아, 진정해, 혜민아.
근데 휴대용 횡단보도는 불법이 아닐까요?
정신 차려. 영상 찍고 있어.
네, 네, 네.
오, 이거를 해가지고 쓰는데 사고가 났어. 그래서 한문철님한테 이걸 보냈다고 생각해요. 그분이 뭐라고 하시겠어? 아, 이거는 교통법규상 말이 안 됩니다. 사방팔방 카메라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그래도 법을 어기진 않으니까.
휴대용 횡단보도는 일단 저기 앞에 남자가 저렇게 깔아줘야 되고 그 남자를 같이 데리고 다녀야 돼.
네. 네. 아, 그렇네요.
그리고 깔아줄 사람을 같이 데리고 다녀야 되고 차에 치여도 아무런 법적인 효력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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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터블이라 할 수 없.
야, 이건 말할 것도 없다.
네.
휴대용 횡단보도로 가겠습니다.
네. 버터플. 오?
오, 그리고 심지어 힙해.
버터플 좋은데?
약간 요즘 감성이 있고
네. 이거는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괜찮. 이거 우리가 만들고 싶다, 그치?
네.
너무 괜찮죠?
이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청각 향상기기.
너무 비인간, 왜 자꾸 귀 옆에다 뭘 다는 거예요, 여러분? 쓸모없다. 뭐 굉장히 기술적인 척 하는데 알바스레빠 웃기고 있다.
키보드 눌러주는 봉. 만석에 <laughs> 앉을 수 있는 의자? 이거 어떻게 쓴 거지?
내가 이걸 다리에 껴. 그럼 앞에 사람이 내 위에 또 앉을 수 있는 거야.
아, 아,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가다가 이걸 꺼내.
네.
저기요.
아, 네.
제가 지금 만석에도 앉을 수 있는 의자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 다리 한번 껴주시면 제가 그 위에 살짝 앉아도 될까요?
아, 네. 아, 제 다리예요?
네.
네, 이렇게 딱 끼면, 네.
실례하겠습니다. 하고 앉는 거야. 넌 이거 안 쳐줄 수 있겠어, 나?
이거는 아예 안 되죠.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초면인 사람이 아니라 만약에 친구와 함께 지하철을 타고 간다.
네.
그럼 친구한테 부탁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아, 친구야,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런데 이것 좀 다리에 끼워주겠니? 그래.
이게 더 쓸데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죠. <laughs> 아니죠.
<laughs>
네, 요거 올리시죠.
이게 더 쓸데없다?
더 쓸데없다.
그래요.
네, 휴지 모자.
<laughs> 진짜 개빡치네.
망원경 안경?
근데 이게 초점이 돼요? 이게 양쪽으로 망원경이 이렇게 선글라스에 달려있는 형태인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어지러울 것 같은데?
네.
휴지 모자 너무 모욕적이에요. 지금 화장실을 내 머리에 얹는 것 같아.
그냥 휴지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되지. 꼭 이렇게 머리 위에 얹고 다녀야 된다.
최악이 뭔지 알아? 이걸 끄고 다니다가 갑자기 바람이 불려서 얘가
네. 아, 그럼 이제 머리에서 이렇게 감아야지.
나오면은 휴지 모자가 더 비인간적이다, 야.
네.
넥타이 또 나왔네.
미쳤나봐. 진짜 너무 싫어.
근데 이거 가리고 있으니까 티 안 나요, 진짜.
이 넥타이 또 괜찮으신가 보죠?
<laughs>
친환경 공기 호흡기. 일단은 별로 이게 도움이 될까? 저는 친환경 공기 호흡기로 하겠습니다.
네.
쓸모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넥타이 우산은 여러분 잘 걸고 다니다가 쓸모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렇죠. 오늘 비가 올지 안 올지 정말 모르겠다.
네, 그러면은 근데 오늘 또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난 넥타이를 해야 돼.
네. 네. 네.
그러면은 넥타이 우산을 끼고 잘 잠근 다음에 갔다가 비가 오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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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한번 제 거.
우산을 가방에 넣고 가면 안 되나요, 그럼? 저 쓸데없는 건 친환경 공기호흡기라 생각해요.
그쵸? 이걸로 갈게요.
네. 휴대용 책상. 주방.
옛날에 옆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앞에 걸고 많이 했잖아.
그니까요. 그런 느낌이네.
근데 그게 책상인 거지. 이거는 진짜 목 디스크로 가는 급행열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안 좋아요. 목 건강에 너무 안 좋아요.
네. 저희는 휴대용 책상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16강부터는 저희가 되게 엄격하게 쓸 건가 안 쓸 건가로 해보자.
네. 네.
신발용 우산 더 안 쓸 것 같아요. 근데 휴지 모자는 실제로 휴지를 쓸 수 있잖아요.
네. 네.
더 실용성이 있다.
네.
이런 말 하는 게 너무 빡치지만 신발용 우산.
네. 아기 청소와 만석에도 앉을 수 있는.
이거 어려운데? 둘 다 인류애랑 굉장히 관계가 있어요.
근데 아기가 좋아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떤 점을요?
뭔가 뭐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막 이렇게 그런 느낌 같은 거를
먼지를 쓸고 다니는 걸요? 그 만석에도 앉을 수 있는 의자는
옆 사람이 약간 불편해하는 게 보이죠, 이렇게. <laughs> 여러 사람에게 민폐인.
아기 청소 옷을 하자고? 네 친구가 애를 낳았어.
네.
이거 사줄 수 있어?
아, 저는 안 사시죠.
<laughs> 의자로 가자.
<laughs> 저는 의자요. 네.
의자가 더 쓸데없고 이거 약간 아무한테도 부탁하지 못할 것 같아.
네. 그니까요.
자, 우리가 한번 디자인적인 접근을 한번 해보자.
네. 아, 네네.
뭐가 더 보기 흉한가?
아, 흉한 거. 흉한 거는 카메라 머리띠죠.
그쵸?
네.
저 알람 헤드셋은 지금 보니까 액세서리로서
귀엽죠? 네네. 만약에 뭔가 콜라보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게 잘 나가면? 브라운 시계라든지 이렇게 콜라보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
<laughs> 누가 펴라? 근데 카메라 머리띠는 정말 이거 뷰파인더도 못 보고 의미를 모르겠죠.
네.
초점도 안 맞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이걸로 가겠습니다.
의자.
또 이렇게 놓고 보니까 만석에도 앉을 수 있는 의자 굉장히 유용해 보이지 않냐?
<laughs> 청각 향상 기기는 그 우승 후보 중에 하나라서.
청각 향상 기기로 갈게요.
네.
이제 결승!
결승전. 아, 역시 결승전.
저는 여기서 기권하겠습니다. 저는 에디터 B에게 이걸 일임하겠습니다. 도저히 고를 수 없어요.
첫 번째 월드컵이잖아요. 결승전이라면 그에 걸맞는 아이템이 우승을 해야 된다 생각해서 <laughs> 청각 향상 기기요.
이거 둘 다 왜? 아, 이걸로 하시겠다고요?
네.
그러면은 이 둘 중에 횡단보도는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횡단보도는 이거를 봤을 때 쓸데없긴 한데 왜?
찾았어. 왜 비틀즈 앨범, Abbey Road 앨범에 그거 보면은 거기서 이렇게 사진 찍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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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약간 촬영용 소품으로 쓸 수 있겠다.
아, 그렇네요.
너무 유용. 그러니까 얘가 더 쓸모없다.
그렇네요. 이게 실제 횡단보도에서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촬영용 소품.
그래. 그래서 촬영용 소품으로. 아, 하나 찾았다.
<laughs>
정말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 네, 저거는,
약간 몰라 알 수가 이런 거 아니면.
네,
자, 여기다가 닉네임 하나 쓰고 남겨봐. 에디터 B.
네. 쓸데없는 발명품 월드컵 1회 우승자. 청각 향상기기.
랭킹을 한번 볼까요?
네, 뭘 사람들이 제일 쓸데없는 걸 뽑았는지 한번 보자.
와.
우리랑 사람이랑 똑같았어.
와, 와,
오, 휴대용 횡단보도 역시 1위네.
오!
그리고 청각 향상기기도 2위였습니다.
와. 그러니까요.
혹시 뭐 기억에 남는 발명품 있으세요?
저는 버터 딱풀이요. 그거 저 너무 사고 싶어요. 이 버터가 빵에 잘 안 발리잖아요. 그리고 막 바를 때마다 되게 불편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네, 그냥 바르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도구도 필요 없죠. 그냥 바르면 되는 거니까. 저는 젖지 않는 튜브?
그 이 바지요, 그거?
네, 젖지 않는 바지 튜브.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저희랑 같이 못 다니겠어요, 회사. 네, 여러분 여기까지 저희의 첫 번째 쓸데없는 발명품 이상형 월드컵을 해봤고요. 어떠셨어요? 재밌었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네, 쇼핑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게 이 쓸모없는 거에서 제가 자꾸 쓸모를 찾았다는 그것이 너무 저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아, 그렇죠. 결승전은 희열이 있었어요. 그 애비로드 생각해낼 때는 진짜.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건피디가 또 다음에 얼마나 또 이상한 걸 들고 오면 또 그때 또 이 크로마키 앞에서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안녕!
근데 거의 다 일본이지 않아요?
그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었지.
그니까요. 일본 저런 나라인가 봐요.
저런 거 하라고 했어. 나 저 청각 향상기 찼을 때 저 참담함.
그니까요.
잡지를 찍게 했을 텐데
네. 미리 섭외를 했을 거 아니에요, 이제 모델한테.
자, 이거 써보세요.
네. <laughs>